채널 I,
이번에 그 이- 이용된 기술이 증강현실 기술.
네.
근데 이게 뭐 기술은 새로운 게 아니라고 하고 우리나라도 뭐 몇 년 전에 이- 이런 그 창조적 아이디어를 시- 접목시킨 그런 뭐 게임이 있었던 얘기도 있고 하던데 그 사실인가요?
네. 이미 이천십일 년이니까요.
우리나라도? 어,
이
네.
꽤 됐네.
포켓몬고와 똑같은 포맷의 게임은 우리가 원조예요. 네, 뭐 KT죠.
그래요?
올레에서 이거 프로모션용으로 이게 정식으로 상용화한 거라기보다는 올레 캐치캐치라는 이벤트를 했어요.
음,
근데 이 스마트폰의 기능들을 소개하는 이벤트였는데 음. 증강현실을 활용해서 이천십일 년에 이 올레 캐치캐치는 여기도 몬이 등장을 해요.
음, 원래 뭐.
똑같아요. 올레몬, 머거몬 이런 이제 재밌는 캐릭터를 등장시켜서 저 위치에 가서 잡으세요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오.
캐릭터에서 밀렸네, 캐릭터에서.
그런데 결국 포켓몬고의 열풍을 보면서 우리가 학습하는 게 아까 포브스지 분석도 얘기를 드렸지만 캐릭터의 힘, 브랜드의 힘, 브랜드 파워, 그다음에 스토리텔링, 이게
그러니까.
그렇지.
중요한 거지 기술은 메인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진단되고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 있었어요. 아니, 작년에 우리 후배가 이걸 증강현실을 개발했대.
네. 음.
오.
그래서 선배님 투자 좀 해주십시오.
오, 했어야죠.
왔어. 그래서 자기가 내 시범을 보이는데 뭐냐면 카드로 이렇게 놓더라고.
어. 어, 어.
이, 저, 트럼프 카드 같은 거.
음.
네, 네.
네네네.
놓고 자기 스마트폰을 이제 앱을, 애플리케이션을 깔면 이걸 갖다 대면 여기서 막 여자 그 나체.
네. 아,
아유, 또,
아.
아.
또 이상한 쪽으로 가.
아니, 근데 그게, 그게 완전히 이 실사로
아유.
네.
이게 이게 되고 그런 카드를 있더라고. 그게 증강현실이더라고요.
아니, 근데 여자들도요, 이렇게 딱 자기 얼굴에다 카메라를 맞춰놓고 있으면은 예쁘게 화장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돼요.
어.
어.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그런 포토, 이뻐 보이는 포토도 이 증강현실로 이렇게 하는 게 있더라고요.
증강현실이에요. 맞아요. 이 증강현실, 위치 기반, 그 스마트폰 누구나 지금은 다 가지고 있는 이거는 이 게임을 보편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인프라가 확충돼 있다는 얘기고, 문제는 열광을 만들어내는 힘은 캐릭터다.
그렇지.
음. 그러니까 포켓몬스터라는 이 애니메이션이 굉장히 오래 했고 너무 재밌다 보니까 이미 이게 이렇게 디지털로 되기 전에 우리 아이가 어릴 때 여름방학이면 포켓몬 극장판 영화 개봉하면 애기 데리고 가서 극장에서 보고, 그다음에 딱지 사주고, 그다음에 카드가 나와요. 이 카드를 다 종류별로 모아요.
빵 먹어야 돼요. 빵 엄청 먹어야 돼요.
네, 빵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그렇게 해서 십 대 이제 하이틴이 되고 이십 대가 됐는데 이 기가 막힌 세련된 신기술하고 접목된 게 나오니까 키고 한번 빠져들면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잡으러 가는 거죠, 이제.
맞아. 내 어린 시절 성장기 추억이 여기다 들어있어. 그러니까.
음.
난 포켓몬과 함께 자랐거든.
빵 먹어서 그렇게 카드 모았는데.
채널 I.